그리고 다시 가자. 원, 원멍멍이 컴온. 아, 기력 관리를 못하겠어. 바본가 봐. 핫손지? 아! 아! 기력 관리를 못해가지고 막 구르질 못해. 이벤트 쌈박한 걸 해달라고요? 쌈박한 거? 쌈박한 게 뭐지? 아, 뭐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얘기 좀 해줘요. 이거다 하는 거. 아, <laughs> 유다양과 연애 시뮬, 시뮬레이션이었던 거야. 지었다. 좋았죠? 굴러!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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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뛰어! 굴러! 뛰어! 너다, 이번에. 아! 오케이. 피관리 나쁘지 않아. 자, 하나, 둘, 셋. 뛰자! 아이고, 그러고. 그러고, 아이고, 점프했어. 왜? 굴러야지. 아, 저것만 먹고. 에이, 화내지마, 화내지마. 저것만 먹고 시작하자고. 내가 너무 늦게 왔지? 미안. 타이밍을 잘못 잡았지만 판정이 좋구만. 아이, 아이, 아이. 아유. 굴렀는지 모르겠지만 피해진 것 같구만. 뭔지 이유는 나도 알 수 없다. 피하고! 아, 못 피했다. 피하고! 아, 못 피했다. <laughs> 아, 진짜 주먹 쥐는 거 마음에 안 들어. 아이, 저, 그 아래 구멍만 공격, 아, 똥구멍만 공격하면은 너무, 아, 도망간다. 안 보여. 친구야. 진짜 안 보여. 진짜 안 보여. 진짜 그거 싫어. 안 보이고 싫어. 아, 기력 관리가 안 돼. 아, 이거 굴러서 피할 수가 없다. 야, 잠깐만, 잠깐, 헤이, 잠깐만. 헤이, 잠깐만, 가서, 가서 이뻐해줄게. 가서 실컷 이뻐해줄게. 너무 걱정하지 마.
야, 공댕이가 너무 아파. 아니, 아니, 시야 좀요? 아니, 시야 좀. 아니, 뭐야. 와, 이겼다! 뭐지? 오, 풀피 됐어. 면상 포션 하면 때려요, 원래? 아, 뻔짜식이네. 어? 야, 해냈다. <laughs> 나도 해냈다. 한, 한 오 트 만에 잡았나요? 아닌가? 오 트는 안 됐나? 근데 십 트는 안 넘었어. 그건 확실해.